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오늘 3월 10일 일요일이고 제가 주말마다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것 좀 많이 드시고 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어제 맛있는 거 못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주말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오늘에서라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행복한 주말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우리가 어렸을 때 공짜 좋아하면은 어떻게 된다? 대머리 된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근데 요즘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슈퍼리치가 수익을 잔뜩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대머리가 될 수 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요번 영상의 댓글에다가는 시장 급하게 보지 말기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될 것 같은데, 항상 이런 분들이 꼭 계세요. 시장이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대로 급해지시는 분들, 시장이 내려가면은 내려가는 대로 또 급해지시는 분들, 올라가든 내려가든 맨날 맨날 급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올라가든 내려가든 우리는 급하게 보지 말고 차분하게 좋은 종목에 대해서 분할적으로 매집을 해 나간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주중부터 봄이기 때문에 본격 찬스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슈퍼리치의 가치를 인정을 해 주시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참여를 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항상 그 믿음에 보답하는 좋은 종목을 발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직까지 오늘 딱 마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망설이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서 슈퍼리치랑 같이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2차전지랑 반도체 관련해서 간략하게 좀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, 현대차에서도 우리가 딱 체크를 해야 되는 이슈적인 부분이 뭐가 있는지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고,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쪽 관련해서 반도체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SK 하이닉스 향 반도체 종목 어떤 게 있는지 내용이 굉장히 짱짱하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다 확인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요즘에 시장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최근 시장의 트렌드가 뭐예요? 요즘에 뭐 어때요? 제가 뭐 늘 강조를 드렸던 뭐 N자형, 그 다음에 N자기는 하지만 이제는 여기까지 바닥을 찍는 거를 보고 들어가야 된다. 이거는 뭐 차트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당연히 지금의 트렌드기는 하지만 더 크게 내용적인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시장은 2차전지 vs 반도체 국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2차전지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종목의 수가 너무 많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는 이거를 우리가 다 살 수 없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문제죠. 내가 막 돈이 많아서 2차전지 쪽 쫙 다 사고 반도체 쪽 쫙 다 사고 올라오는 것만 쏙쏙 골라 먹으면은 뭐 당연히 뭐 수익이 만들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러지 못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잖아요. 어떻게 여러분들 2차전지 뭐 200개 종목을 다 사고 반도체 300개 종목을 다 사겠어요.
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면은 그거를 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선택적인 부분을 해야 된다. 첫 번째, 유망 종목을 여러 개 선정을 해놓고 막연하게 차례를 기다리는 매매를 할 거냐, 아니면은 당일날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을 내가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수를 할 거냐, 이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된다. 1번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지루할 수 있기는 하겠지만 당연히 뭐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산다라고 하면은 크게 위험할 거는 없고, 2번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종목, 가장 그날 가장 센 종목을 사다 보니까는 당연히 리스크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따라오기는 하지만 임팩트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제가 뭐 이걸 하세요 저걸 하세요라고 딱딱 구분지어 드린다라기보다도 이거는 여러분들의 성격, 투자하는 성격에 따라서 달려있는 선택적인 영역이고, 뭔가 2차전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반도체 쪽도 그렇고 하루에 한두 종목씩은 계속해서 좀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1번을 내가 할 건지 아니면은 2번을 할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선택을 하셔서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저 PBR 관련해서 뭐 외국인들의 뭐 수급이 계속 들어온다 뭐 이런 얘기적인 부분, 기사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셨을 것 같은데, 당연히 이 저 PBR 관련은 일본에서 했던 주가 부양 정책 중에 하나예요. 지금 우리 정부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총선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는 일본을 따라하는 거다. 어떻게든 증시를 살려야지만 선거 때 표가 나오다 보니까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제가 뭐 2차전지 쪽 관련해서 포스코홀딩스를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1픽으로 계속해서 밀고 가는 부분이 있는데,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PBR이 1도 안 돼요. 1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70만원대까지 가야 되는 부분이고, 2차전지는 어차피 악재 맞을 것들, 뭐 이게 어떻고 저게 어떻고 많이 안 팔리고 뭐 전기차의 무덤이 되고 뭐 이런 악재 나올 수 있는 악재들은 이미 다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 호재에 대해서 우리가 더 크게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뭐 엄연히 따지면은 저 PBR이에요. 그래서 최근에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0.7배 수준이다 보니까는 가장 비교하기 쉬운 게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1.4배 뭐 이 정도로 형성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현대차가 여기서 더 크게 상승이 나와도 할 말은 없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2월달 미국 판매 6만 대 돌파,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5.8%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현대차가 다양한 신차 출시라든지 기술 개발 이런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데, 이러한 이유도 당연히 주가 상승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게다가 뭐 최근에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의 전기차 생산이라든지 판매량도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어서 향후에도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기업의 실적 개선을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몇 분기 동안에 현대차 실적이 꾸준하게 호조를 보이면서 당연히 실적이 계속해서 잘 나와. 그럼 투자자들의 기대를 높였던 부분도 있고, 현대차가 전기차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을 한 것도 주가 상승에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계속해서 현대차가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의 전망도 당연히 밝을 수밖에 없고, 향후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더 상승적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안 팔린다, 차가 너무 안 팔린다라고 하면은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지금은 차가 잘 팔린대요. 그러면은 우리는 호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렵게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도 그냥 잘 팔리는구나, 앞으로는 더 잘 팔리겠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내가 지금 당장에 뭔가 순수 전기차를 사기에는 저는 사실 좀 빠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 하이브리드 차를 산다라고 하면은 정말 몇 대가 없어요. 벤츠도 하이브리드 차가 몇 대가 없고, BMW도 하이브리드 차가 몇 대가 없고, 아우디도 뭐 하이브리드 차가 몇 대가 없고, 그나마 렉서스가 조금 보이고, 그 다음이 현대, 그 다음이 뭐 기아, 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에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차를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현대기아차가 당연히 더 잘 팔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해되셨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 쪽, 삼성전자가 가면은 나도 간다라고 해서 삼성전자 쪽에 상승이 나오면은 기대할 수 있는 반도체 종목을 드렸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SK 하이닉스가 가면은 나도 간다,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 JI테크예요. 지금 보면은 뭐 리바운드를 넘어서 성장으로 가는 길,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, 이 회사가 반도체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소재 쪽이에요. 그래서 반도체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가 제한적임에도 생산이라든지 품질에 대해서 보증력을 인정을 받아서 현재 SK 하이닉스 공급 품목이라든지 물량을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포토마스크 케이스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본 호야랑 미국의 포트로닉스, 한국, 그 다음에 중국 법인에 공급을 하면서 점유율 자체를 지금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는데, 이거 말고도 지금 보면은 뭐 CCUS라든지 OLED 소재라든지 뭐 특수가스 정제 사업, 이런 다양한 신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, 지금은 CCUS라든지 OLED 소재 사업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는 실적에 또 잡힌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이 없던 사업이 지금 실적에 잡힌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실적이 그 전보다는 훨씬 더 잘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주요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 SK 하이닉스, 그 다음에 도시바, 그 다음에 UP 캐피탈, 이렇게 한국, 일본, 중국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다라고 보면은, 그동안에 뭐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아쉬웠던 뭐 실적적인 부분, 반도체 업황이 좀 아쉬웠던 거는 사실이지만, 지금 네, 작년 4분기부터는 매출액이 125억 원으로 세 자릿수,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16억 원으로 두 자릿수로 복귀를 했기 때문에 명확한 실적 회복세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중국의 반도체 자립 의지에 따라서 중국 반도체 기업들의 소재 수요는 견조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, 또 현재는 이 공장의 반도체 precursor 소재 capa 증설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하반기부터는 또 capa 일부가 매출로 반영이 되기 시작하면은 실적 성장, 실적 볼륨이 당연히 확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특수가스 3공장 증설이라든지 CCUS OLED 소재 이런 재활용 이런 신사업 상업화 개시도 올해 기대가 되는 추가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은 남들이 그렇게까지 관심 없을 때 그냥 몰래 몰래 분할적으로 천천히 담아 놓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급하지 않아요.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절대로 급하게 볼 필요 없이 그냥 좋은 종목 천천히 분할적으로 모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뭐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지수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정제가 되고 있지만 종목 장세는 계속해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정말 뭐 지금 지수가 무슨 의미가 있냐, 뭐 예전에 서장훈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지수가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싶을 정도로 AI 반도체라든지 뭐 자동차, 방산 이런 신고가로 가는 종목들이 꽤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계속해서 종목이 어느 정도 쏠림 현상이 지금은 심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종목이 쏠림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시장을 급하게 보고 내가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급하게 본다라기보다도 결국에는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함수가 펀더멘탈, 실적이잖아요. 그거를 믿고 여러분들이 조금은 더 여유롭게 끌고 가셔야 되는 시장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히려 실적주들도 와 진짜 눌림도가 굉장히 과도하게 눌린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실적 평가가 좋은 종목들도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좀 추려 놓을 필요도 있는 거고, 최근에 뭐 전체 매수 금액 대비했을 때 작은 규모기는 하지만 선물에서도 매수 강도가 조금 약해져 있다라고 하는 거는 다음 주에 선물 옵션 만기일도 있기 때문에 외국인 동향도 지속적으로 살펴보면은 좋은 결과가 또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우리가 뭐 돌다리도 두들겨 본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듯이 시장이 뭔가 굉장히 수급 쏠림이 나오고 애매할 때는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봐야지만 좋은 또 수익이 따라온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여러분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내일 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